안녕하세요. 저는 레고 키마의 디자인 팀에서 일하고 있는 마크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디자인한 모델을 보여드릴 텐데요. 크레고의 악어 전함 공격입니다. 이 모델은 악어 부족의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악어 모양을 그대로 살린 디자인과 올리브 그린 색상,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 벌어지는 이번에는 날카로운 이빨들이 있죠. 죄수들을 가두어두기에 가장 완벽한 장소겠죠 그리고 바로 뒤에 뚜껑이 열리는 조종석에는 크롤러가 있고요 크래거는 전함의 옆에 붙어있는 잠입용 미니보트에 있습니다 전함의 가운데는 크로미너스 왕이 있고 그 뒤에는 까마귀 부족인 로점이 있네요 회전발사가 가능한 큰 총과 진짜 악어같이 움직이는 꼬리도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빨리 갈수 있도록 프로펠러가 장착되어 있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바로 이 배가 진짜로 물에 뜬다는 겁니다. 악어 전함의 비상입니다. 레녹스와 레오니다스가 악어들이 훔쳤던 키를 되찾아서 달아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악어 전함은 수심이 얕은 곳에서도 쫓아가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레녹스와 레오니다스는 작고 가벼운 미니 보트를 타고 도망갑니다. 크로미너스 왕이 뒤쪽에 타고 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 뒷부분이 멋진 비행기로 변신되기 때문이죠. 로좀이 비행기를 조종하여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사자 부족들을 뒤쫓아갈 수 있을까요? 로좀, 사자 부족들을 보여. 마마, 맞출 수 있겠습니까? 너무 멀어, 못 맞출 것 같아. 빨리 미사일을 쏴주세요. 놓쳤네요. 미사일을 장전해야 해. 다시 악어 전함으로 가자! 크로미노스 왕이 미사일을 재장전하는 동안 크레거는 악어들의 미니보트를 타고 사자 부족들을 쫓아갑니다. 라이언들의 미니보트만큼 빠를까요? 사자 부족들이 크레거의 악어 전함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을까요? 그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그럼 크레거의 악어 전함 공격 세트에 있는 미니 피겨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사자 부족인 레오니다스는 되찾은 사자 부족의 키를 들고 있고요. 레녹스는 소닉 블래스터 무기를 들고 있네요. 악어 부족의 왕자 크레거는 멋진 악어 부족의 검을 들고 있군요. 크레거의 쌍둥이 여동생인 크롤러는 이 세트에만 포함되어 있는 미니 피규어입니다. 그다음 악어 부족의 왕자인 크로미너스와 왕족을 위한 무기 까마귀 부족인 로정과 그의 무기가 있습니다. 크레거의 악어 전함 공격 비디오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키마 비디오들도 다 멋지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